9월 9일 농업기술센터에서 그린농업대학의 친환경 농업특강이 있었습니다. 오후 2시부터 진행된 강의에는 남양주시장과 생태도시 아바나라는 책의 저자 요시다 타로 씨가 초청됐습니다. 남양주시장은 이날 강연에서 농업의 안정적인 발전이 필요하다며 유기농업의 중요성에 대해 말했습니다. 또한 태풍 피해를 입은 농가를 위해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진 요시다 타로 씨의 강연에서는 세계 도시농업과 유기농업을 주제로 쿠바 유기농업의 기술 개발과 그 의미에 관한 실예가 소개됐습니다. 특히 쿠바의 정치 경제적 상황을 비롯한 유기농업의 추진 배경과 과정, 결과에 이르기까지의 상황을 명쾌하게 해석해 주었습니다. 우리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서 성공적으로 유기농가를 일궈온 쿠바의 예를 보면서 특강에 참여한 남양주 농민들이 많은 도움을 받았기를 바랍니다. 쾌TV 조근입니다.